이게 보면은 아케인이라고 이름을 치지 말고 패는 자매라고 했으면 어땠을까? 패는 자매. 서로 패잖아. 처음에 힘을 합해서 패다가 서로 패겠지? 자, 지금부터 리그 오브 레전드 애니메이션 넷플릭스에 이제 서비스되는 아케인, 아케인이라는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어, 좀 알아보는 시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하면은 뭐 지금 십 년 넘었죠? 그 세계관을 내용으로 해가지고 애니메이션을 한 육 년가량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넷플릭스 플랫폼으로 해가지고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부터 공개가 될 것 같아요. 일 편부터 삼 편이 십일월 칠일에 오픈이 되고 한 주 뒤에 십사 일 일요일날 사 편에서 육 편 업로드 되고 또 일주일 뒤에 이십일 일 날에 칠 편부터 구 편까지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아케인의 줄거리. 리그 오브 레전드에 뭐 여러가지 도시들 있잖아요. 뭐 데마시아도 있고 뭐 녹서스도 있고 뭐 아이오니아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지역 중에 필트오버랑 자운이 있어요. 필트오버에 사는 바이와 자운에 사는 징크스, 이 둘이 자매인데 얘네들이 처음에 자매인데 왜 갈라져서 박터지게 싸우는지에 대한 내용이 전반적인 이번 아케인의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기 앞서서 설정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필트오버와 자운. 필트오버는 뭐고 자운은 무엇인지 롤 이제 하시는 분들은 대충 아시겠지만 또 안 하시는 분들은 또 모르니까. 어, 대륙이 있어요. 대륙. 리그 오브 레전드에 등장하는 대륙이 있는데 여기에 바다가 이쪽 바다가 있고 이쪽 바다가 있어. 근데 여기 이제 지나가는 이제 이 해협이 있단 말이지. 해협인데 여기가 막, 막 거칠잖아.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너무 힘드니까 여기 이제 중간에 낀 도시인 필트오버에서 아, 우리가 여기를 운하를 만들자. 운하를 만들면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 해가지고 운하 개발을 해요. 그래서 건설을 하는데 운하를 건설을 막 하는 중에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대륙이 위에 대륙 아래 대륙이 있었을 텐데 붙어있는 도시였는데 하나의 도시였는데 지진이 나면서 한쪽이 가라앉은 거야. 가라앉아서 아예 쭉 아래로 내려갔어. 그게 자운이 됐고 남아있는 게 필트오버가 됐어요. 그래서 필트오버 아래 자운이 있는 거야. 그렇게 도시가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 그래서 필트오버는 과학기술이 굉장히 좋은 세력이고 리그 오브 레전드의 뭐 데마시아라든지 녹서스라든지 그런 이제 대제국들이 있지만 거기보다 이제 규모가 작아, 필트오버가. 하지만 과학기술이 굉장히 발전했기 때문에 뭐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에서는 막 마법을 쓰거든 막. 근데 이제 필트오버에서는 이 마법을 과학기술이랑 접목을 시켜가지고 장비에다가 적용을 시켜서 마법을 아예 모르는 사람도 마법을 쓸 수 있게 하는 장비를 개발을 했어. 그게 마법공학이야. 마법공학 장비야. 마법 일도 몰라도 그 장비를 끼우면은 자기도 마법사처럼 마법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지. 그래서 필트오버 하면은 마법공학이다. 그 데마시아 녹서스 하면은 뭔가 중세 냉병기로 싸우고 있는데 얘네는 막 장난 아니거든. 총 쏘고 막 난리 치거든. 훨씬 좀 약간 대제국은 아니지만 발전돼 있는 느낌. 그리고 그 운하 건설 중에 이제 가라앉았잖아. 그때 자운이 이렇게 가라앉았는데 자운은 이제 필트오버 아래에 있으니까 얘네는 이제 교류를 하긴 하지만 자운 애들을 좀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그리고 자기네가 이제 좀 약간 과학기술도 이제 하고 막 어? 잘 나가니까 선민의식이 좀 깔려있어. 얘네들이 막 뭔가 밝고 이래 보이지만 오만함, 선민의식 이런 게 좀 깔려있고 다른 지역에선 그걸 좀 약간 고깝게 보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좀 가식적인 모습이 있는데 이제 자운이 가라앉았을 때 여기에서 탈출한 고위층들이 있을 거 아니야. 고위층들은 이제 위로 가서 여기서 살고 있고 여기 자운은 이제 막 어, 개판이야. 개판이니까 여기서 쓰레기도 여기다 막 버려. <laughs> 쓰레기를 쓰레기를 지네가 처리해야 되는데 몰래 슬쩍 이렇게, 이렇게 버려. 똥유지도 좀 버리고 막 이런 식으로 가식적인 모습이 좀 존재한다. 겉으로 봤을 때는 막 밝은 모습만 보이지만. 아 이제 필트오버에 소속되어 있는 챔피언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바이, 범죄자 출신이었는데 갱생을 해가지고 이제 경찰관이 된 바이. 그리고 셰라핀. 셰라핀은 가수인데 원래는 자운 출신이야. 밑바닥 출신인데 얘가 필트오버에서 데뷔를 하면서 잘 돼가지고 필트오버랑 자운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인기가 많은 연예인. 그리고 오리아나. 오리아나는 원래는 이게 원래 설정은 이게 아니었는데 바뀐 게 되게 마음이 따뜻한 여자가 있었어. 근데 그 여자는 자운의 사람들이 너무 고통받는 걸 넘어가지 못하고 막 도와줬어. 자운으로 내려가서 막 어, 봉사활동을 했어. 그러다가 다쳤어. 그래서 몸을 계속 바꿔가면서 갈아 끼고 갈아 끼고 테세우스의 배처럼 갈아 끼다 보니까 어느새 인조인간이 돼버렸어. 오리아나는 마음이 참 착한 녀석. 그리고 이즈리얼, 얘는 탐험가. 그리고 제이스, 필트오버의 대표적인 어떤 똑똑쟁인데 빅토르하고 원래 친구였거든요. 명성을 나란히 하는 그 과학자였는데 빅토르가 위험한 거 개발할 때 학계에 꼰질러가지고 빅토르를 추방시켰어. 그래서 사이가 안 좋아졌어. 그리고 카밀. 카밀은 이제 좀 필트오버에 숨어있는 암부, 필트오버가 마냥 밝지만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캐릭터죠. 첩보원. 그리고 케이틀린, 얘는 경찰. 하이머딩거? 하이머딩거는 그냥 뭐 요들인데 그냥 여기 눌러 사는 그냥 과학자. 요들계의 아인슈타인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자운인데 자운은 이제 가라앉았고 여기 떨어지면서 화학물질 막 독성물질이 터져가지고 여기가 지금 그냥 초록빛 바닷물이 됐어. 그래서 여기 이제 뭔가 그냥 초록초록하고 캐릭터들도 뭔가 초록색이 많아. 여기 이제 막 개판인데 깨진 유리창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자운 이미 가라앉아가지고 터, 내려가면서 유독물질이 다 터져가지고 이미 좀 개판이 됐잖아. 그러니까 이미 깨졌으니까 아 우리 그냥 개판 치자. 그래가지고 과학 연구 같은 것도 좀 사실은 좀 윤리적이거나 뭐 아니면 뭐 좀 위험하거나 그래가지고 좀 막았던 것을 그냥 다 오픈. 우리는 다 그냥 개발해버리겠다. 애초에 그냥 조진 도시 좀 더 조진다고 뭐 달라질 거 있을까요? 그냥 위험한 연구 열심히 하죠. 그래서 오히려 다른 데서 위험한 연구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녀석들이 자운으로 오기 시작해. 되게 어두침침하고 사사대왕의 독천이 있는 도시지만 그 안에 이면에는 또 반전 매력이 있는 거지. 자유분방하고 광기에 젖은 유쾌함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필트오버는 굉장히 밝고 미래지향적이고 비전이 있고 이래 보이지만 뒤에 좀 가식적인 부분이 있는가 하면 여기는 또 완전 개판인 것 같은데 또 그 안에서 또 사람들이 유쾌함을 또 가지고 산다는 거. 이게 좀 약간 각 도시가 양말이 하나씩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이제 캐릭터들이 보면은 문도. 문도는 이제 자기가 의사인 줄 알고 환자를 치료해 주려고 하는데 사실은 살인마야. 자기가 의사인 줄 착각하고 있는 살인마. 그리고 빅토르. 빅토르는 제인스가 이제 꼰지르면서 이제 쫓겨났는데 거기서 이제 인간 진화에 굉장히 집착하는 녀석이에요. 이미 여기에 이제 팔을 하나 달았잖아요. 팔을 하나 단 거부터 얘는 자운이야. 자운 느낌이 나. 그냥 여기다 이제 팔을 하나 보조 장비를 하나 달았다. 효자손을 달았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얘가 인간은 계속 진화를 해야 되는데 이 진화에 대해 굉장히 집착하고 이거를 계속 연구하는데 온 일생을 쏟고 있다. 이 녀석도 천재다. 그래서 이 녀석이 개발한 게 블리츠크랭크. 블리츠크랭크는 이제 뭐 빅토르가 만든 자운이 좀 약간 개판이잖아. 좀 도와주는 로봇을 만들었어. 그러니까 빅토르가 개발한 자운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 같은 거야. 가서 뭐 청소도 좀 하고 어려운 사람 있으면 좀 도와주고 그러려고 만든 거, 로봇 청소기. 그리고 신지드. 얘는 이제 좀 약간 빅토르가 좀 기계공학이라면 얘는 좀 화학자. 약간 악질인 게 뭐 전쟁할 때 화학무기 같은 거를 막 개발한 거 실험하기도 <laughs> 하고 하면서 녹서스 전쟁 뭐 어디 전쟁할 때 좀 참여를 했었을 거예요. 그리고 에꼬. 에꼬는 이제 자운에서도 계층이 있어요. 그 상류층들은 필트오버랑 교류를 하고 하면서 어 굉장히 잘 먹고 잘 살고 또 막 그 쓰레기는 또 아래다 막 버려. 그러면 이제 아래 하층민들이 이제 사는데 이제 에꼬는 좀 약간 못 살아. 못 살았는데 얘가 얘 자체가 태생이 천재야. 그래가지고 쓰레기 같은 거 막 주워. 블리츠크랭크가 미처 청소 안 한 거 다 주워가지고 고철 같은 거 주워가지고 독학해가지고 막 붙여가지고 만든 게 제트 드라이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트 드라이브가 시간을 이동할 수 있어. 그래서 에꼬가 궁을 쓰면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미친놈이지. 혼자 했는데. 그리고 우르곳. 우르곳은 원래 이제 녹서스의 처형인이었나 그런데 스웨인한테 배신당해가지고 귀양살이 자운으로 와서 그냥 남몰래 살고 있는 녀석. 불쌍하게 살고 있는 녀석. 근데 이 녀석이 녹서스는 이제 힘의 논리로 돌아가는 나라거든요. 강한 힘. 여기에 이미 심취되어 있는 상황이라 자운에 내려와서 포교 활동을 해요. 힘의 논리를 포교 활동해. 아, 힘이 있어야 된다. 녹서스에서 배운 대로 귀양살이를 하고 있지만 이 안에서 녹서스에서 배운 대로 좀 약간 포교 활동을 하는 전도를 하고 있는 녀석. 그리고 워윅. 원래 범죄자 출신인데 신지드한테 개조당해가지고 범죄자 사냥을 하러 다니는 녀석. 이제 늑대가 돼버렸어. 그리고 직스. 하이머딩거 조수였는데 얘는 폭탄 전문. 그리고 징크스. 징크스는 뭐 그냥 뭐 각종 테러 일으키는 녀석. 그리고 자꾸. 자꾸는 그냥 얘는 좀 안타깝지만 자운에서 막 독들이 나오잖아요. 그냥 그 독이에요. 그냥 <laughs> 딱히 뭐 없고 그냥 독이 뭉쳐져가지고 맹독이 된 거야. 독주머니, 그냥 독, 독 슬라임. 그리고 시, 트위치, 작구가 많은 지역에서 사는 시궁쥐. 근데 얘가 어느 <laughs> 순간 천년 먹은 이무기가 용으로 변신하듯이 시궁쥐가 계속 독성 물질 먹더니 헷가닥 돌아가지고 각성을 해서 이 사람처럼 돌아다닌다. 시궁쥐. 똑똑해진 녀석. 얘도 막 장비가 막 뭐 이거저거 막, 막 주워다 만든 녀석이야. 뭐 좀 그런 녀석. 약간 지금까지 한 거죠. 약간 상태가 애들이 나사가 하나씩 빠졌잖아. 그지? 진짜 안 어울리는 녀석이 하나 있어요. 잔나. 자운 출신의 잔나가 있어요. 왜 잔나가 있냐면 이쪽 바다 이쪽 바다랑 대륙이 위에 아래에 있고 여기 지나가는 해협이 있는데 잔나는 이 해협에 사는 용왕이야. 용왕. 원래 여기 사는 용왕. 그래서 여기 막 원래 바다 물살이 센데 여행자들 지켜주기도 하고 그랬던 용왕이야. 그래서 얘는 그냥 자운 근처에 원래부터 살았던 녀석이지만 그냥 굳이 소속을 잡자면 자운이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이렇게 이 중에서 필트오버 출신인 바이, 마법공학 건틀렛, 마법을 전혀 쓸 줄 몰라도 마법 주먹을 쓰는, 왕주먹을 쓰는 바이 경찰관하고 징크스, 테러를 저지르는 징크스가 원래 자매였는데 왜 갈라졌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걸 이제 또 보고 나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가 굉장히 재밌겠죠. 설정을 알고 보면 또, 또 재밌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지금까지 또 열린 동영상 보면서 시간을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
This city was founded to be a bastion of enlightenment.
자, 필트오버 제가 아까 말했죠?
But we have lost our way.
이 설명을 듣고 보니까 어때요? 필트오버 뭔가 좀 가식적으로 생겼죠, 애들이.
We have traded honor for prestige.
귀족 문화.
We were once one tribe.
아, 자막? 자막.
Now we are houses divided.
자막 없어요. 그냥 보세요.
All my life, the Undercity had nothing.
이래야 영어 실력도 늘어나죠. 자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자운은 굉장히 초록빛이 도는 곳입니다. 굉장히 위험하지요.
Even before us through those times.
위험한 실험도 존재하고, 어머 무서워요. 안 돼, 이래선 안 돼, 징크스야.
Loyalty.
나 바이야.
All of us back to back against whatever the world threw at us.
자, 이렇게 어, 불량한 녀석들도 있는 곳. 야, 신나게 놀죠.
We share a vision.
자, 어느새 징크스는 이렇게 컸습니다.
A dream of freedom.
장성했어요. 예. 아케인 넷플릭스에서 보세요. 뭐 이런 이런 내용의. 그리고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이 오른쪽 아까 바이 나왔죠?
I think we were really interested in the two perspectives on like the political situation between Piltover and Zaun.
아, 이건 자막 필요하겠다.
I think it's a good way to show that it's so easy to be very influenced just by the perspective that you have and really lack an understanding of what it's actually like on the other side.
You people down here are all the same.
I think it was really important to us to show that there are merits and flaws to both sides. No one should come off as a stock villain.
요건 이제 개발자 일기입니다.
Everyone should feel as though the troubles that they're facing are complicated, you know, and don't have easy answers or easy outs.
어, 개발자가 설명하는 거예요. 어떤 내용인지
The magic connections you see in the show are the ones that happen between the characters who come from opposite sides of the world.
같이 보아요.
Who are you?
I think something that is easy to miss when you're caught up in a story, when you really enjoy it, is how everything that you see is a labor of love.
사실 옛날에는 이제 필트오버가 선, 자운이 악이란 느낌이었는데 이제 좀 약간 복합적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Every background, every prop, and every character, someone spends all their time like really focusing on making it the best thing it could possibly be. When you work with Fortiche, it just gets elevated to this next level.
We really wanted to lean into just the beauty of like this art that they're producing there every day. And there was a dream of like, we want this to exist. We want this animated series to exist that has this kind of animation quality where we can do the really nuanced kind of dramatic acting or these really deep kind of, you know, character arcs and everything. Because we had that relationship, that friendship, that trust from working together for many years, I think that was possible. I really believe that there's just genius level creative at Fortiche.
The League universe is, it's a place that I feel like I've, I've lived in for many years. Um, and so it's a joy to finally be able to, I guess, show it to the audience in the same way that I think it's existed in our imaginations for such a long time.
Here we go.
퐁퐁퐁 퐁퐁. 아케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개발자 코멘트였고요. 자, 이제 아케인 마지막 트레일러입니다. 이제 일요일 날부터는 이제 본편으로 보실 수 있어요.
이곳 필트오버는 계몽의 보루로서 건립됐습니다.
이곳은 진보의 도시니까요. 눈부신 미래가 기다리고 있어요.
저 제이스 아니야?
단일된 한 부족에서 이젠 여러 가문으로 분열됐습니다.
날이 갈수록 윗동네 놈들은 점점 더 앞서 나가고 있다고.
제이스가 좀 약간 아이콘 같은 녀석이야.
살기에 모든 게 너무 부족해. 그건 널 망쳐놓거나 더 위대한 뭔가로 다시 태어나게 하지.
안녕.
죄수 한 명을 취조하고 싶은데요.
넌 누구지? 내 동생을 찾아야 돼. 파우더? 언니?
어, 이렇게 피해.
저 밑에 사는 것들이 우릴 없애려고 작정했다고.
저 밑에 사는 것들이.
더 우월한 적을 쓰러뜨릴 유일한 방법은 절대 멈추지 않는 거야.
우리도 반격할 준비를 하자는 거예요.
영웅이 된 상상이라도 하시나?
미국판 기생충이죠. 밑에, 밑에.
유감스럽게도 오래가진 못하겠지만.
이 자운에 있는 사람들이. 필토버 respect!
넌 말 좀 적당히 해.
어디 보자.
제사장님 respect.
이 밑에 사는 놈들은 다 똑같아.
충고 하나 하지. 술 따라주는 사람 함부로 위협하지 마쇼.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관을 바꾼 애니메이션 시리즈 아케인 예고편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징크스 하면 그냥 대놓고 끝도 없는 광기 이런 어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뭔가 좀 진중한 징크스는 좀 적응이 안 되죠?
라이엇대로 칼을 갈고 나온 듯한 퀄리티에 넷플릭스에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그냥 뭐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그냥 일단 찍고 보는 녀석의 느낌이었는데 그동안 뭔가 얘가 생각을 한다는 느낌?
개인적으로 웅장하고 나니 아케인에 더욱 증폭되었는데요.
원래 생각이라는 걸 아예 안 했는데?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냥 관성으로 사, 사는 녀석인데? 근데 뭐 제대로 미칠 수도 있죠, 이번 애니메이션에서.
오늘은 분들을 저의 주관적인 해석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 애니메이션 끝날 때쯤 제대로 미칠, 조커처럼.
추가로 유튜브 댓글을 통해 아케인에 대한 기대평을 남겨주시고
보여요? 보여요? 얘, 이게 하나하나 모여서 자쿠가 되는 거야. 지금 필토버에서 운동하죠? 이게 이제 어디로 가? 자원으로 떨어져. 그럼 이게 뭐 하나하나 모여서 자쿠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자쿠가 한도 끝도 없이 커지는 거야. <laughs> 자크 점점 싫어지네. 자크 점점 싫어진대.
를 통해.
이게 보면은 아케인이라고 이름을 치지 말고 패는 자매라고 했으면 어땠어요? 패는 자매. 좀 localizing해서 패는 자매. 서로 패잖아. 서로 패고 나중에 힘을 합해서 패겠지? 아, 처음에 힘을 합해서 패다가 서로 패겠지? 여자 버전 레전드잖아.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요거는 이제 아티스트 콜라보 영상입니다. 아티스트 콜라보 이제 어떻게 뭐 만들었는지. 저는 의뢰가 안 들어왔어요. 나라도 안 함? 뭐야? 아, 이거는 아트 콜라보레이션 만들어봤어요. 놀러오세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마지막으로 둘러보고, 팝업 스토어 성수동에 아까 나왔었죠. 아케인 팝업 스토어 여기 정보가 여기 있거든요. 이 웹사이트에 아케인 체험 전시랑 뭐 이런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계속 아케인을 계속 보니까 이게인으로 보이는데 아케인이에요. 자, 이렇게 뭐 운영시간 열한 시부터 이십일 시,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하네요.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굿즈를 획득할 수 있고, 마법공학 머신으로 마법공학 연구소, 뭐 징크스 아지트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어브릭 징크스 버전으로 만든 거 있네요. 아, 이거 살 수 있어? Statue, buy powder statue. 그러니까 징크스가 이름 원래 파우더야. 파우더인데 징크스란 이명으로 활동하나봐. 아까 파우더라고 그랬어. 그리고 이거 케이틀린 statue, 그리고 징크스 이거 애기 statue.
이런 거. 참여 아티스트는 최문석 작가, 지용호 작가, 권호상 작가, 조윤진 작가, 유현 작가, 필문 작가 이렇게 여섯 분의 작가님이 참여하셨네요. 어, 이렇게. 아, 여기, 여기 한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나 봐. 어, 벽화도 그리고. 방문 이벤트. 센느 현장 방문 후 에스엔에스 인증 시 카피를 줍니다. 코히. 센네 프리미엄 코히를 드리니까 이거 아케인 블렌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래서 성수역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재밌게 노실 수 있겠네요. 아케인 워치 파티. 아, 이거랑 다른 거구나. 체험 전시랑 이거는. 워치 파티는 칠 일날 일요일날만 하는 거네. 이때 열리잖아. 이건 용산 씨지브이네요. 극장에서 같이 보는 것 같죠? 자, 여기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참가자 전원 제공 선물. 어? 무릎 담요 쿠션 아케인 티켓. 그리고 이거는 경품. 추첨을 통해서 드리겠죠? 자, 가서 구경도 한번 하시고 나들이도 한번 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리뷰를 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날 같이 또 보는 시간 가져볼 겁니다. 같이 못 본다고요? 같이 볼 수 있어요. 같이 못 봐? 같이 볼 수 있어. 가, 같이 못 보나? 아니야. 같이 볼 수 있을걸? 아니야, 아니야. 일 화는 같이 볼 수 있어. 내가 알기론 그래요. 자, 그러면 안녕!
어디 보자.
이 밑에 사는 놈들은 다 똑같아.
충고 하나 하지. 술 따라주는 사람 함부로 위협하지 마쇼.